안녕하십니까. 선소리 박사입니다. 예, 오늘 아침이 지금 추석이죠. 아마 각 가정에서 그 조촐한 차례상을 차려놓고 후손들이 이렇게 절을 올리는 그런 시간이 막 지나가고 있습니다. 먼 길 이렇게 고향을 찾아서 집안 어른을 찾아뵙고 조상에게 이렇게 숭배하는 그런 뜻을 표하는 것은 우리나라의 그 아주 매우 뜻깊고 의미 있는 그런 풍습이다, 전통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이제 왕왕 이 그 추석날 이렇게 그 먼 길을 와서 가족들이 모인 자리가 그야말로 비극적 그 자리가 되는 그런 경우를 봅니다. 이건 정말 그 조상들이 바라지 않는 최악의 모습이겠죠. 그래서 가정의 화목을 중시하는 우리나라 그 전통, 즉 말하자면 가화만사성, 가정이 화목해야 모든 일이 만사형통하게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그 전통이 이어져 오지 않는 그런 집안은 참 안타깝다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정말 그 이 배필을 구할 때 서로 이렇게 마음에 맞는, 소위 말해서 요즘 MZ 세대가 이야기하는 치치 카카가 이렇게 잘 이루어지는 그런 배필이 되어야 이렇게 한평생 화목하게 살 수 있다, 이겁니다. 무엇보다도 중요한 가정 화목을 견지하지 않는다면은 정말 그 자기의 그 수명도 갉아먹고 또 그게 업이 돼가지고 자식들도 화목하지 못한 가정을 만들어지고, 그래서 그 패가망신하는 그런 예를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제가 나이가 이렇게 그 들어가면서 느끼는 것은 정말 그 마음이 맞아야 된다. 그 마음은 결국 언어로서 표현이 되는데, 그 공손하게 그 자기의 마음을 표현하고 또 상대방은 공손하게 예를 갖춰서 그 마음에 답을 하고 이런 그 모습이 굉장히 중요한데, 그렇지 않고 이렇게 티격태격 하는 것은 정말 바람직하지 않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뭐 그 정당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그 민주당이 저렇게 내홍에 휩싸이다 보니까 당 대표가 법원에 끌려가 가지고 결국 그 기사회생을 하는 절차를 밟고 있는데, 그것도 민주당 내에 그 당 사정이 복잡하죠. 그래서 정당이나 정치나 사회나 모든 직장 조직이나 정말 그 똘똘 뭉쳐서 하나의 뜻으로 뭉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조직 관리의 ABC더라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여러분들도 지금 뭐 먼 길 애쓰고 가가지고 분란이 일어나고 칼부림이 나고 이런 그 과정을 보는데 차라리 그럴 바에는 안 가는 게 낫죠. 담 쌓고 서로 안 보고 사는 게 낫지. 그렇게 조상 차례상을 받으러 가가지고 결국 그렇게 싸움질을 하고 그러면 되겠습니까? 이를 위해서는 정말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고 그렇게 사랑하고 이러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정말 그 물과 기름처럼 화합하지 못할 바에는 그 짧은 인간 수명을 그렇게 아웅다웅 사느니 미련 없이 갈라서서 그 각자 자기 길을 가는 것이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도 또 자식에게 교육을 위해서도 바람직하지 않느냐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정말 그 인생은 짧습니다. 금방 지나갑니다. 그리고 그 명절이라고 하지만은 그 몇 번이나 이렇게 서로 만나겠습니까? 뭐 70대라 그러면은 그 100살까지 산다 그래도 30번보다 더 만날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이 만나면은 서로 반갑고 소중하고 피를 나누는 사이고, 그래서 정말 따뜻한 마음 서로를 감싸야 되겠습니다. 저는 아침 일찍 차례를 끝내고 인근 야산에 와서 이렇게 납골당 앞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, 여기에 잠들어 있는 그 옛 조상들, 정말 사람마다 아쉬움이 많을 겁니다. 조상들의 뜻이라는 것은 후손이 화목하는 것이 중요하다. 이렇게 하나같이 목소리를 내고 있는 듯 합니다. 오늘 또 즐거운 명절 잘 마치고, 지금까지 못한 이야기 서로 나누고, 그렇게 하루를 뜻깊게 조상의 업을 기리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더불어서 주 하나님, 하나님이시여, 저희 삶을 보살펴 주시고, 저희를 돌봐주시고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잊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이렇게 건강하게 올 추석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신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하게 기도를 드립니다. 정말 앞날이 참, 이렇게 아침에 짙게 낀 안개처럼 우리나라가 어둡습니다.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면은 정말 우리의 나라도 밝은 미래가 약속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